자, 이번 섹션에서는 HTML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로는 씨에스에스라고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그 언어 자체를 씨에스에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씨에스에스에 대해서는 에, 한 삼 주간에 걸쳐서 다시 또 자세하게 우리가 배워볼 거고요. 어차피 HTML 안에는 이 씨에스에스의 기능을 사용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HTML 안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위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지금 그 페이지 화면에 보면은 CSS equal 뭐 styles and color에서 박스도 있고 무슨 뭐 색깔도 있고 굉장히 예쁜 도형 모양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거는 어떤 그림이 아닙니다. 사실 텍스트를 가지고서 그리고 그 HTML 제공하는 씨에스에스의 다양한 기능으로 한번 멋지는 어떤 프레젠테이션 그러한 그 배경을 표현해 본 뿐입니다. 굉장히 아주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그 스타일을 만들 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예견하게 해주는 그런 예제고요. 그 내용은 나중에 한번 살펴볼 거고요. 자, 기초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우선 씨에스에스가 활용된 예를 하나 먼저 보는 게 좋겠죠. Try yourself를 클릭해 들어가십시오. 자, 지금 보면은 this is a heading과 this is a paragraph가 파랑색과 그리고 빨강색 그리고 배경색은 연한 그 하늘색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지금 소스 코드에 가서 보면 결국에는 디스플레이 되는 거는 이 body part인데 이 body part에 있는 내용은 에이치원 element와 P element 두 개뿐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다른 색깔로 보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head 섹션에다가 이렇게 스타일로 시작해서 슬래시 스타일로 끝나는 스타일 요소를 넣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일 요소에는 각각의 태그에 대해서 우리가 다양한 스타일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즉 body라는 태그, 에이치원이라는 태그, 그리고 P라는 태그, 우리가 다 아는 태그죠. 그 태그의 스타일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그 변경할 수 있는 그 스타일 property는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한두 가지씩만 여기서 한번 실험을 해본 건데요. Background color powder blue로 준 거고요. 그리고 에이치원은 컬러를 blue로, 그리고 컬러를 하면 text color고요. Background color는 배경색이죠. 이렇게 세 가지를 바꿔본 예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스타일을 우리가 그 element마다 다 다르게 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HTML 안에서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활용하는, 즉 스타일을 거기 안에 부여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씨에스에스는 이것의 약자예요. 사실은 Cascading Style sheet. 우리가 오늘 이것까지도 한번 배워볼 건데요. 그 스타일을 정의하고 있는 파일을 style sheet이라고 부르고요. Style sheet은 계속 연속해서 그 덧붙여 나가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씨에스에스라는 이런 그 용어로 부르고 있는 건데요. HTML 안에서 그 각 요소들한테 그 스타일을 적용하는 방법이 크게 보아 세 가지가 있습니다. Inline 방법, 내부 방법, 외부 방법. Inline 방법이라고 하는 건요. HTML 요소는 그 태그로 둘러싸여 있는 요소잖아요. 그래서 그 태그에다가 직접 스타일 속성을 사용해서 적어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태그 그 beginning 태그에다가 우리가 그 style equal style property value를 <coughs> 쓰게 되어 있었잖아요. 그것을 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internal style 태그는 뭐냐면 조금 전에 봤던 게 사실은 internal style 그 적용 방식입니다. Head 섹션 안에 스타일 요소를 사용해서, 잠깐 돌아가 볼까요? Head 슬래시 head 안에 그 스타일 슬래시 head 이런 element로 집어넣는 겁니다. 그리고 external은 아직 배워보진 않았는데 외부에다가 CSS 파일을 만들어 놓고 파일로 우리가 저장하는 겁니다. 사실은 가장 그 많이 그 권장되는 방식은 그 외부에 그 external style sheet을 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동일한 스타일을 여러 파일에 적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은 그 방법을 쓰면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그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tutorial, 지금 이 강의에서만 내부 styling을 사용할 겁니다. Internal 그 설명을 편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니까요. 그것을 가장 권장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우리가 물론 CSS 스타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울 겁니다. 요 클릭해 들어가면 그 lecture note가 여기 보이는데 그때 해당 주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S 문법 다시 한번 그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씨에스에스는 이렇게 씁니다. Element 그리고 중괄호 열고 property 콜론 value, 세마이콜론 치고서 property 콜론 value. 즉 element는 보통 태그 이름이 여기에 오는 거고요. 반드시 태그 이름만 와야 되는 건 아니지만 태그 이름 또는 그것과 관련된 그 우리가 스타일을 부여하고 싶은 대상의 어떤 문법에 따른 이름이 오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바꾸고 싶은 그 스타일 property 그것의 값과 함께 이렇게 콜론으로 연결해 주면 되는데요. 여러 개의 property를 다 바꿔줄 수가 있잖아요, 동시에. 그래서 요 세마이콜론으로 property value를 계속 그 덧붙여 주면 되는 걸로 우리가 그 문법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inline styling을 먼저 살펴볼까요? 우리가 많이 쓰던 겁니다. 즉 예를 들어서 에이치원 element가 있는데 이 에이치원 element의 색깔을 blue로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에이치원의 starting 태그에다가 스타일이라는 속성, 속성은 그 태그에다가 그 파라미터 이름을 넣는 거를 그 우리가 속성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스타일이라는 속성을 쓰자는 얘기입니다. 그 대신 값은 property 콜론 value를 넣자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당하는 그 에이치원 element가 blue로 바뀝니다. 당연히 다른 색깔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우리가 원하는 그 색깔 이름만 써주면은 그 해당하는 element가 색깔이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모든 element마다 다른 property를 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첫 번째 에이치원은 purple 컬러로, 두 번째 에이치원은 brown 컬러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준다고 하면은 각각의 그 에이치원 태그를 다른 스타일 주기 위해서는 어차피 inline 스타, 그 style sheet를 쓸 수밖에 없겠네요. 또 하나 internal style sheet이 또 많이 쓰인다고 얘기했죠. 이거는 한 페이지 안에서 공통의 스타일을 정의할 때 그때 쓰는 거를 internal 내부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아까 처음에 봤듯이 똑같은 예제입니다. 스타일로 시작해서 슬래시 스타일로 끝나면 되고요. 그 사이에다가 다양한 그 element의 그 스타일을 정의를 해주면 됩니다. 줄을 바꿔가면서 이게 다예요. 이건 봤던 예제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지 않겠습니다. 자, 요번엔 external styling을 한번 볼까요? External styling은 외부에다가 style sheet를 만들어 넣는 겁니다. 그러면은 동일한 스타일을 여러 파일에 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그, 그 하는 방법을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그 태그 하나가 활용이 됩니다. 링크라는 태그가 필요해요. 자, 이따 문법을 또 살펴보겠지만 여기 볼까요? 지금 보면은 일단 결과부터 보는 게 낫겠네요. 자, 보고서 시작합시다. 지금 보면 this is a heading, this is paragraph, 그리고 이 색깔은 아까 봤던 스타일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body에 가서 보니까 역시 에이치원과 P element가 아무런 스타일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head에 가보니까 스타일도 없어요. 그죠? 대신 뭐가 있습니까? 그 링크 rel stylesheet href styles 닷 씨에스에스, 바로 그 스타일에 관한 정보가 요 파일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 파일을 그 링크를 반드시 이렇게 해줘야지만 그 스타일 정보가 요 HTML 파일, 현재 HTML 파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즉 링크라는 태그를 쓴다는 것이 중요하고요. 거기에 속성값 두 개가 중요한데 하나는 rel, 관계를 나타내기 때문에 relationship의 약자인 알이엘이고 얘는 style sheet이다 라고 써주고요. 그리고 그 style sheet이 있는 장소는 href라는 속성의 값으로 써줍니다. 여기서는 styles 닷 씨에스에스라는 거를 그 호출했는데요. 자, 이게 어디에 있는 걸까요? 자, 요거는 브라우저를 조금 그 URL 파트까지 보면서 한번 볼까요? 지금 보다시피 지금 현재 우리 example이 보여지고 있는 파일이 어디에 있냐면 더블유 쓰리 스쿨즈 닷 컴 밑에 요 밑에 HTML 폴더 밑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styles 닷 씨에스에스도 있는 거죠. 자, 한번 가볼까요? 요거를 지우고 styles styles 점 씨에스에스 그 파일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엔터 치면은 이렇게 가져와집니다. 지금 보다시피 그 body는 background color가 powder blue고 에이치원은 color blue고 P는 color red. 우리가 아까 봤던 그 스타일 정의, 그 스타일 element에 있던 정의, internal style sheet에서요. 똑같죠. 요 내용이 다른 파일로 저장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이렇게 작동되는 거죠. 사실 CSS, 어, 그러니까 HTML 파일의 그 큰 목적은 브라우저 상에서 보여지는 파일을 정의하는 건 사실입니다만 보통 그 일반적인 텍스트 대신에 그 포맷된 그러한 파일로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local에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윈도우를 조금 키워놓고요. 줄여놓고요. 자, 우리가 CSS 파일 하나를 만들까요? 자, CSS 파일을 만들 때 그 Sublime Text로 바탕화면에다가 하나를 좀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파일을 new file로 해가지고요. 자, 우리가 아까 그 element 중에 그 body, body, body라는 element의 background color, B A C K G R O U N D 하이픈 C O L O R 콜론 그리고 powder blue였던가요? P O W D E R B L U E 하고 세마이콜론 하면은 이제 하나의 그 컬러가 완성된 거고요. 그리고 에이치원 element도 요번에 똑같이 한번 작동을 해볼까요? 요 에이치원 element는 컬러를 그 이렇게 해야죠. COLOR text color를 바꾸는 거니까 red로 요번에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paragraph는 요번엔 다른 색깔로 또 해볼까요? P는 컬러를 음, 얘를 어, purple로 해볼까요? 음, P U R P L E 그죠? 다른 색깔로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놓고서 컨트롤 S 저장을 할 때 어떻게 저장을 해? 바탕화면에 그냥 여기 저장하겠습니다. 이 CSS 파일이기 때문에요. 스타일 뭐 이름은 맘대로 줘도 돼요. 그러니까 my style 점 css 확장자는 씨에스에스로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바탕화면에 생기게 되고요. 어, 제가 한번 파일을 한번 찾아보, 아, 여기 있네요. 찾아다가 여기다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이것이 활용되려면 예를 들어서 first 점 에이치티엠엘에 한번 가보게요. 아, 여기 테스트가 떠 있네요. 이 test 점 html 파일을 제가 바꾸어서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가 링크를 해 놓는 거죠. 링크 Relation은 stylesheet S T Y L E S H E E T, 그리고 href, href는 my style style 점 씨에스에스였죠. 자, 이렇게 링크 태그를 넣어놓고 에이치원과 p도 넣어야겠네요. 여기다가. 그죠? P 해서 this is a paragraph. 자, 컨트롤 S 저장했습니다. 테스트 점 에이치티엠엘은 여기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파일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우리가 그 브라우저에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더블 클릭. 어떻게 됐습니까? This is a test, this is a paragraph가 빨강색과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바탕은 그 하늘색으로 지금 나타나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 동일한 폴더 안에 있으면 이 파일이 요 CSS 파일을 가져와서 그 스타일로 디스플레이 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